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이제 종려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종려나무가지를 이렇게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하면서 외치면서 찬송을 했죠. 근데 그들의 그러한 외침은 며칠이 지난 후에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금방 바뀌어버린 분노와 저주의 이야기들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 이러한 종려주일의 이러한 어떤 환영과 며칠 뒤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그 변심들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적인 교훈을 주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살펴보며 우리가 보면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중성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일에 정확한 진리를 따르는 것보다 갈팡질팡하는 우리의 모습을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사야 53장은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줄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신앙을 들여다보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어떠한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죠. 성경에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잘 전할 수도 있을 겁니다. 뭔가 잘 그럴싸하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조금 더 본질적인 부분에서 좀 단순하게 집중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점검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우리는 다 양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오늘 본문의 6절에 이렇게 나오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지금 현재 성경은 이 양이라는 이 동물로 여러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는 양 같다 하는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도 양이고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길을 걸으셨던 예수 그리스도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좀 더 신학적으로 보면 이 양은 속죄 제사의 그런 상징으로서 죄를 사하는 사람의 죄를 그 피값, 그러니까 목숨값을 대신 짊어져주는 그런 제물로서의 그런 모습도 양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양 같다라는 이 말의 이 양의 모습에서는 굉장히 양의 연약함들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양은 참 좀 연약하고 어리석습니다. 왜냐하면 양은 방향 감각이 별로 없다고 그래요. 목자가 없으면 길을 쉽게 잊어버리고 또 앞서가는 그런 목적지가 없으면 먼 곳을 바라보지 못한다 합니다. 위험한 곳도 잘 구분하지 못하고 스스로 또 보호할 능력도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양과 같은 모습으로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다 양 같아서 스스로 옳다고 생각되는 일에 그 생각하는 길로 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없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들이 가득하다는 거죠. 욕심을 따라서 가고 또 판단을 따라서 가고 또 때로는 감정과 기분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들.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삶을 살아가는데도 그 길이 죄된 길이라고 말을 하는데도 잘 깨닫지 못하고 거기에서 돌이키기 어려운, 스스로 돌이키기는 어려운, 그래서 목자가 필요하고 또 양치기, 개가 이렇게 몰아줘야만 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 우리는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경우도 분명히 많습니다. 그렇죠? 의도적인 죄도 많아요. 어떤 계획적인 것도 많지만 대부분이 잘 몰라서 실수를 하거나 무지함 속에서 짓는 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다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습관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죄된 죄성도 가지고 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습관 속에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실수하고 또 실수하고 실수해요. 이런 습관의 반복 또 죄된 삶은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나타난 사람의 인간의 모든 인류의 삶의 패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의 뜻과 멀어져 있는 죄성, 원초적인 그런 죄성에서 발현되기도 하죠.
이러한 것들을 계속 용서하시려고 했던 하나님의 그런 계획이 이스라엘 백성과 또 제사장들의 그런 노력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결국 그것은 한계가 있고 온전한 온 인류를 구원하는 데는 그 은혜가 닿지 않는 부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물론 어떠한 노력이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 그런 복을 받은 사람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질고까지도 짊어지시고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까지도 담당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징벌을 당하게 하고 우리를 위해 고난을 고통을 당하게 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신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호산나하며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주님을 맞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기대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고 또 진정한 왕으로서의 다스림을 통하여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기를 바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정치적인 메시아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 다르게 정말 초라하고 고난스러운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걷게 되셨고 그들의 기대와 다르게 이 땅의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호산나하며 맞이했던 그들이 기대가 어긋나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변심과 그런 어떤 분노로 가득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실망했고 변했습니다. 게다가 다 등을 돌렸죠. 우리는 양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릇 행하고 각기 제 길로 갑니다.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의 바람이 없다면 우리는 어쩌면 교회 안에서 정치적인 바람이나 경제적인 논리나 감정과 관계적인 그런 것들로 호소할 겁니다. 주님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각자의 생각에 따른 옳고 그름을 판단하며 그것이 교회다라고 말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릇 행하는 행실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비춰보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시기 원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는 정말 상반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주님에 대한 생각들을 멈춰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입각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분 앞에 우리에게 경외와 경배를 드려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삶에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의 삶을 회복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입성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긍휼과 은혜를 따라 주님 앞에 부름받은 자의 그런 회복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쩌면 계속해서 우리는 오해되고 잘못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죄는 가장 큰 무너짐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깨어짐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회개는 무엇입니까? 눈물이 아니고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뭔가 그거 아세요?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요즘에 우리 교단에서 이제 목회자 축구대회를 또 엽니다. 저도 운동을 좋아하니까 그런 걸 계속 참여해 왔는데 다른 선수들이 막 모여가지고 지금 연습도 하고 막 하는데 저는 좀 바빠가지고 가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주 젊었을 때 20대 때 이제 운동을 좋아하니까 같이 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 팀을 그 지방에, 우리 지방에가 아니죠, 다른 지방이었는데 팀을 이끌고 갔던 목사님이 이제 게임을 하기 전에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그분이 누군지 기억도 안 납니다, 사실. 예, 기도를 하시는데 우리 팀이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저쪽 팀은 그렇게 기도 안 할까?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도대체 그러면 누가 이겨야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기도빨이 더 센 사람이 이기는 건가? 라고 했더니 또 그것도 아니에요. 축구를 더 잘하는 팀이 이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조금 뭐랄까 써야 될 믿음의 방향성을 좀 잘못 이해하고 있다. 네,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목회자 축구대회가 되는 것이요, 건강한 목회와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그러니까 목회자들은 항상 그 강단과 의자 앞에 앉아서 때로는 성도들과의 관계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 좀 활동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렇게 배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엉덩이도 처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심장도 무리가 오고 막 그래요. 스트레스에 막 간도 망가지고. 근데 그런 짤막한 그런 시간 속에서도 회복이 일어나고 서로 교제하고, 성도들 볼 때 제가 여러분들 만나면 좀 거룩한 모습으로 아이고 안녕하세요 권사님 이렇게 하는데, 목사님들끼리 만나면 대성이 왔어? 이렇게 선후배니까 그러잖아요. 그럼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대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기에 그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교회와 교회가 만나가지고 서로를 윈윈하고 증진하며 서로의 삶을 나누고 몸을 부대끼며 땀 흘리며 그동안 발산하지 못했던 에너지도 발산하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기려고 이를 악물면 이제 이 지방회와 저 지방회가 목사님들끼리 만나는데 이를 갈면 싸웁니다. 이기려고 치면 누가 한 사람은 아이코 다리 다쳐서 나가고 뭐 이렇게 또 막 하다 보면 누가 한 사람 쓰러져서 막 앰뷸런스 오고 막 그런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순위를 매겨서 내가 너를 기도 많이 했으니까 더 많이 사랑하고 기도 조금 해서 덜 사랑하고 이런 개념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겠고요. 또 하나, 우리의 어떤 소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기에 주님의 소원을 따라 우리가 행하는 자들이 신앙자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14장 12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해요. 사람이 보기에 바르다 하여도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러니까 각기 소견을 따라 이야기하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그 옳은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 끝에 하나님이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경상의 주님의 사랑은요, 파괴가 아닙니다. 회복입니다. 회복되지 못해서 가치가 없을 뿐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기에 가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의 세계는 세월이 가고 우리가 육신으로 와서 우리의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것처럼 순환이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이 순환이 어쩌면 하나님과의 거역하지 않았다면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영원한 순환을 이루어가야 할 텐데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인해 우리가 그 순환의 영원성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그 영원성의 회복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죠. 이 땅에 우리는 언젠가는 아침이 있으면 저녁이 오듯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과 끝을 바라보고 사는 게 우리의 시한부와 같은 인생입니다. 그렇게 또 우리가 보고 판단하는 것들은 그 마지막은 결국 흙으로 돌아가는 일밖에 없어요. 그 마지막 이후의 세계를 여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때에 우리의 삶의 가치가, 우리의 인생의 의미가 분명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길은 뭐 좀 다른 사람보다 잘 먹고 잘 살면 평탄해 보이죠. 돈 많으면 성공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뭔가 자랑거리들이 좀 더 많으면 다른 사람보다 성공한 인생처럼 보이죠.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 누구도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 없다고 말해줍니다. 그러니 우리의 실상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자리 잡아야 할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여신 그 생명의 길을 우리는 열어야 하고, 그릇된 우리의 길에서 벗어나, 죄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으로 사는 길을 우리가 선택하는 것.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발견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길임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려주일에 무리들이 외친 호산나는 그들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호산나를 외친 겁니다. 왕께서 오셨다. 이제 우리의 문제는 해결되고 우리의 나라도 해결되고 우리의 형편은 나아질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그런 생각 안 하시나요? 대부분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형편을 말하고 우리의 문제를 말하고 우리의 삶을 구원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딱 들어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른 굉장히 실망스러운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한 어떤 주님의 그 걸음, 뭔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걸 너무 듣기 싫으니까, 아니 그거 말고요, 이 문제, 아니 나는 그 말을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왔다. 아니요, 그 하나님의 나라 말고 지금 이 나라 말이에요. 우리 이스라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정확한 답변을 해주지 않으니까 그들은 등을 돌리고 배신하고 맙니다. 결국 그들의 호의로운 그 호산나의 찬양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저주로 뒤바뀌고 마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의 사역을 하다 보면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그러한 어떤 대부분의 그러한 이 핑계와 불만이 그겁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했는데 내 인생 왜 이렇게 불행한 일이 많아지냐고. 예수님 믿어서 문제 해결될 줄 알았더니 문제 해결되는 거 하나도 없다고. 이 호산나를 외치는 이스라엘 백성은 똑같지 않겠습니까? 먹거리의 문제, 나라의 어떤 상실의 문제, 다시 건국되어져야 될 문제, 그다음에 개개인의 병든 문제들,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주님의 역사와 능력들을 바라보며 그들은 배고프면서 배부름으로 가기를 원했고, 이런 나라가 회복되기를 원했고, 병든 몸이 낫기를 원했지만 주님은 자신의 생명을 바쳐 진짜 바꿔야 하고 회복돼야 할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니, 영혼은 말고요, 지금 이거. 그런 생각을 가지니 결국 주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신앙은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나 이 말입니다. 문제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는 게 인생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침에 상쾌한 마음으로 일어나면 밤에 피곤한 몸으로 누워야 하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왜 그것을 눈앞에 보여지는 어리석은 양과 같이 눈앞에 보이는 풀만 뜯다가 그 앞에 늑대가 있는지 낭떠러지가 있는지 모르고 계속 그것만 보고 사냐 이 말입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안전한 길을 따라 목자를 따라갈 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겉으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일에는 거룩한 모습으로 교회에 나와 앉아 있습니다. 평일의 삶은 제 길로 막 마음대로 살아요. 여기서 듣는 말씀은 그냥 내가 듣기 좋은 말씀인지 나에게 유익한 말씀인지만 생각하고 있으니 말씀을 들어도 진정한 회개는 일어나지 않고, 말씀을 들어도 삶의 변화, 삶의 적용은 일어나지 않고, 말씀을 들어도 삶의 가치와 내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나의 마음의 변화는 결단되어지는 건 하나도 없이 습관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꼭 생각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이 사건, 종려주일을 통해서 고난길을 걸으신 고난주간이 있음에도 여러분 신앙생활 10년 하면 10번을 경험했을 거고 20년 하면 20번을 경험했을 겁니다. 고난주간, 부활절, 다음 주에 일어날 부활절도 주님의 부활하심을 그렇게 여러분들의 해와 연수에 따라 계속해서 되새겨도 주님의 십자가 고난은 나와 상관이 없고 주님의 부활은 나에게 감격을 주지 못한다면 그게 어떻게 신앙자라고 하겠냐 이 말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는 슬픔이 돼야 하고 내 죄를 위해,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분의 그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 감격이 돼야 되는데 끊임없이 그냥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면서 그냥 들어왔던 그 정도 수준이라면 과연 우리가 주님과 깊은 관계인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님께 담당시키셨다 말합니다. 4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양은 스스로 죄값을 치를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죄값을 치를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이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은 대속의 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그 길을 걷게 하셨다는 거죠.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신 일. 그런데요, 재미있게도 얼마나 우리는 자기 합리화가 강한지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님이니까 그 길을 걷는 것이지 우리는 아닌데, 주님이니까 대신한 일이고 주님이니까 그 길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일이지 라고 하면서 모든 그러한 것들을 주님께 전가시킵니다. 그거 아시죠? 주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겠다는 것과 우리가 주님께 죄를 떠넘기는 건 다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러한 경험이 있거든요. 부교역자 생활을 하는데 어느 교회에 이제 갔는데 그 사무실에 이제 부목사는 저 혼자뿐이었고 나머지는 여자 전도사님, 나이 많으신 여자 전도사님, 심방 전도사님 두 분과 그리고 늦게, 아주 늦게 신학을 하셔서 나이가 많은 남자 전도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이 남자 전도사님은 운전만 하셨어요. 그러니까 신학적인 것들이 다 정립이 안 되고 늦게 신학을 하다 보니까 아직 그렇지 않아서 어떤 말씀을 전하거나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하지 않고 계셨고, 여자 전도사님들은 저희 어머니 세대보다 약간 아래 세대의 분들이셔서 이게 뭐 행정 능력이나 이런 게 별로 잘 안 되셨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혼자 그 교회를 다 책임져서 행정이나 이런 걸 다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이제 심방을 하고 오셔가지고 심방 보고서를 막 이렇게 쓰시는데, 이제 컴퓨터 작업도 해야 되고 이제 보고서를 올리려면 그래야 되는데, 이 여자 전도사님 분 한 분이 이걸 잘 못 하시는 거예요. 못 하시는데 저도 이제 퇴근을 못 하고 그분도 퇴근을 못 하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쳐다보는데 끙끙 앓고 계시길래 제가 그래서 좀 도와드릴까요? 그래 말씀드렸더니 너무 고맙죠 하고 주시고 가시더라고요. 진짜 화가 막 불타오르는 거예요. <laughs> 내가 이게 뭐 하는 거지? <laughs> 잠깐 이렇게 틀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하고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고서에 틀을 만들어드리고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고맙다면서 주고 자기는 퇴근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보고서를 제가 다 썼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호의롭게 여기셔서 우리를 용서해주는 주님의 호의가 있는 것과, 주님 앞에 우리는 또 아주 너무 뻔뻔스러운 모습으로 주님이시잖아요. 사랑이시니까 용서하셔야죠. 정말 끊임없이 반복되는 죄악을 가지고 주님이니까 용서해야 된다라는 내중심적인 신앙생활을 계속하니까 신앙의 발전이 없죠. 시기와 때에 따라 조금만 어려우면 불평이 먼저 쏟아지는 게 우리의 모습인 겁니다. 십자가 짊어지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거 한 번 죽으셨는데 두 번은 안 되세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 있잖아요. 물에 빠진 사람 건져놨더니 뭐까지 내놔라고? 보따리까지 좀 내놔라. 그러니까 그런 이 진짜 뭐랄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떤 일을 하고 이렇게 서로가 함께 해가지고 함께 연합하여 깨끗하게 딱 처리하고 딱 끝나면 되는데, 뭐 그렇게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해. 와가지고 이건 뭐 별로 맛없네 이러고 있으면 안 짜증나세요? 반대가 됐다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 어떠세요? 그게 우리는 묘하게 그게 내 중심적인 사고와 내 중심적인 해석으로 그것을 판단하고 그거를 결정 내려버리는 양의 그 약한 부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답을 정해놓고 우리가 정해놓은 그 답 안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려고 하는 의지. 신앙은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때로는 죽음의 길을 가라 하셔도 주님이 부르셔서 가라 하신 그 길의 끝에는 영광과 생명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게 신앙이에요. 우리 보기에 좋은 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길이지만 우리 보기에 좋은 성공과 좋은 길에 영광이 있을 거라는 생각하는 건 착각이에요. 그것을 끊임없이 성경 이야기하는데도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기 싫은 거는 눈을 감죠. 아우, 성경은 너무 어려워. 근데 어떻게 그렇게 명언 같은 말씀을 잘 찾아가지고 이렇게 잘 꼽아가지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에? 뒤늦게 한 사람은 먼저 낸 자, 나중된 자 하면서 나중된 자로서의 영광을 바라보고 좋은 것만 이렇게 꼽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주님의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고 주님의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고난은 그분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 죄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판단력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고 우리 길로 갑니다. 그 모든 실수와 하나님께 대한 실망스러운 일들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신 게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러니 우리 종려주일에 입성하며 환영을 받으신 예수님의 그 환영과 주님이 걸어야 할 그 사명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묵상하고 사람들의 그런 호의와 사람들의 환호성에 반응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셔서 영광이 아닌 고난과 죽음의 길 가운데 나타난 생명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난주간을 이제 맞이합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이 53장, 이사야서 53장의 말씀 앞에 우리는 서 있는 것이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이 시기, 사순절 동안에도 여러분 묵상을 하셨겠지만 이 주님의 십자가 고난 그 길 앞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이 지금 때에 우리는 두 가지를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첫 번째, 주님 앞에 내 자신의 죄를 바라볼 수 있는 나의 죄는 무엇인가? 용서받았으니까 죄인이 아니다라는 생각, 그런 너무 거룩한 생각은 좀 벗어버리고 그 죄를 해결하시기에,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 걸어가셨던 주님의 십자가와 나의 연약함을 좀 비교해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우리의 죄이기에 주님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주님에 대한 인정을 좀 했으면 좋겠다. 우리 주님에 대한 인정을 좀 하는 시간. 두 번째는 주님을 인정하는데, 아 주님, 아우 최고, 뭐 관심 없는 것처럼 아우 최고, 주님 걸으셔서 내가 용서받았지, 아 최고, 이게 아니라 주님에 대한 사랑이 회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러한 어떤 믿음의 회복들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과 우리의 신앙이 좀 연합되어서 깊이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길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입니다. 그러면서 찾아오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요한복음 10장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주님은 선한 목자로서 그 양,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신다라고 말합니다. 주님 없이 우리는 언제나 길을 잃어버릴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주님을 대신하여 세워진 모든 것들을 우리는 거절해야 합니다. 그게 물질이든지, 그게 사람이든지, 그게 우리의 삶의 명예든지 간에 주님을 대신하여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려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는 거절하고, 우리의 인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미가 있음을 기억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종려주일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하는 그런 뭔가 감각적이고 환희에 가득 찬 찬양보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이미 알고 그 길의 아픔을 이해하는 우리는 이 종려주일을 통해 시작되는 고난주간을 정말 주님과 마음으로 연합하여 영으로 연합하여 우리의 길을 가야 할 그 길을 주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한다라는 그 바로 잡음이, 바로 세워짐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귀한 한 주가 되고 회복되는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